안녕 얘들아. <laughs> 어, 난 여자야. 아니 여자여도 이 모습이. <clears throat> 일단 성은 백씨요. 이름은 곰파요. 일단 기질을 선택을 할 수가 있대요. <laughs> 아이씨! 아, 1,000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아! <laughs> 이씨, 혓바닥까지 구현을 해놨네. 아이씨. <laughs>
정답 김범수.
<laughs> 너 재밌다. 나쁜 그런 거를. <laughs> 프리셋을 좀 바꿔볼까? 아, 이게 바꿔보자. 프리셋이 있네요. 예, 주장. 아, 와! 오! 아니, 이런 것도 있네. 야! 오. <laughs> 귀여워. 일단 한번 꾸며볼까요? 헉, <gasps> 와. 눈썹보다는 눈부터 좀 건들고 싶은걸? 이건 뭐야? 아! 오! 아! <laughs> 웃지 마! 아, 이건 쌍꺼풀인가 보다. <laughs> 코. 옆모습으로 봐야겠죠? 어? <laughs> 자, <laughs> 치아 교정자 데려와 있었다.
턱 아래 대칭 모드 밑에 세부 편집으로 가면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치아 교정 좀 해야 돼가지고.
반갑 보너.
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지금 아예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로 해서 <laughs> 해야 되는데 니들 자꾸 말하니까 이게 들어왔는지 내려나왔는지 모르겠잖아. <laughs> 말 안 하겠습니다, 지금.
본인이 안 웃으면 되죠.
어우 다라이 징그럽네 라고 할 뻔.
그냥 시원하게 주댕이 내밀고 웃음 발사해주라.
곰파님, 이거 얼굴님 아니에요. 왜 뒤틀린 망자를 만드세요?
아, 씨, 미쳐버리겠네. 지금 가만히 있어봐. 입 조정해야 되는데 말 시키니까 안 되잖아. 요 정도.
못생겼어.
<laughs>
리깅이 겁나 어려운 거구나. 심즈 신장맨 하더니 혹성 탈출 신작이었네.
이거 서랍장이야. 왜 이렇게. <laughs>
방송 천재.
아무것도 안 했다고 가만히 있어.
5000 BGP 보소.
아, 진짜 하지 마봐. 입술이 이상해지잖아.
이분 이러다 크래프톤한테 고소당하는.
잉잉 한번 해주세요.
잉잉.
그래서 지금 인간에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로 역변하시는 중이죠?
<laughs>
물에 빠지면 입만 둥둥 뜬다는 게 이런 거였군요.
저 상태에서
버튜버 facial 테스트 시작.
버추얼 facial 테스트 시작. 눈 깜빡 마 해보세요.
윙크 한번. 볼방방 되나요? 기쁜 표정, 슬픈 표정, 화난 표정, 필살기.
이건 뭐지?
이것은 매우
턱이 마음에 안 드는군. 아니 이거 턱이 조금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 오! <laughs> 뭔데?
원래 커마할 때 극과 극을 봐야지 뭐가.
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건가? 곰파 삐졌죠? <laughs> 곰파 삐졌죠? 너희들이 하도 놀리고 장난치니까 곰파 삐졌죠? <laughs>
가.
곰파 화났다! 잉. 아!
저 채팅 처음인데요.
자.
제발 곰파님 제 환상을 깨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미안해요. 이렇게 생겨서 미안해. 자, 몸매를 좀 바꿔봅시다. <laughs> 나 이렇게 생겨도 좋아해 줄 거냐면.
어깨를 좀 줄이자. 으쓱 으쓱. 어깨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내 어깨를 봐. <laughs> 오?
곰하.
아이고 약타님 만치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옆에서 봐야 되나? 오.
5, 30분 전보다 많이 이뻐졌네요.
빠바. 완성! 와우! 왜? 집을 선택해? 조금 조용한 게 좋으니까 외지로 갈게요. 뭐야! 와우! 내 집이야? 우와, 아니 장난 아닌데? 아, 집안에 정원이 있어. <gasps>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현관문, 중문, 거실, 그리고 여기 부엌, 여기가 자는 곳. 아니 뭐 다 알아서 세팅이 되어 있는데? 그냥 갈게요. 어? <laughs> 영어 신문 봐야지. <laughs> 일어나야지. 뭐하지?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문으로 들어가 봐. 안마의자가 있네? 이거 쓸 수 있는 건가? 사용하기. <laughs> 오, 시원하다. 오, 역시. 어우, 시원해. 시원해. 오케이, 오케이. 잘 봤다 갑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 내 방송방인가? 방송 좀 해볼까?
예쁜 얼굴 크크크크.
안 해! <laughs> 영어 신문 읽을 거야.
화장실이 개방감이 넘치네요.
아, 요리하기. 와! 자, 핫케이크를 만들어 볼까? <laughs> 집에서 만드는데 돈이 더 나가네? 뭐 없나? 어디가? 아, 이쪽으로 가. 자, 그러면은 계란을 탁탁.
아, 주걱 이걸로다가 비벼대. 오케이. 반죽해야 되니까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가루랑 다 계란이랑 모든 거를 다 믹스를 해도 되는 게 핫케이크 반죽입니다. 자, 이거를 들어서 <laughs> 어디로 가? 아, 이쪽. 아, 오케이. <laughs> 나 어디 가니? 아, 앉아야지. 그러면 이거 누가 갖다 줘?
이분은 왜 눈을 감고 생활하시나요?
아, 나 영어 신문 봐야 돼. 조용히 해봐.
아니 표정 디폴트 값이 그 초카넘 선택이 웃는 거랑 오버랩 되는데요.
핫케이크 맞다. 올려둔 거 깜빡했네. 아, 그 잠깐 보는. 아, 맞다. 내가 셀프로 가져가야 되나 봐. 오케이. 잠깐만, 내가 만든 핫케이크 그 반죽 어디 갔노? <laughs> 저기 아줌마!
내가 오래 본 건 아니지만 이분은 진짜
없네. <laughs> 아줌마 없지. 아, 근데 나 배고프단 말이야. 밥 먹고 싶어. 간편한 거라도 먹어볼까? 역시 한국인은 비빔밥이지. 비빔밥. 여기다가 놨던 것 같은데 어제 먹다 남은 육회 비빔밥이. 자, 오늘의 먹방은 비빔밥 먹방. 야무지게 먹어야지. <laughs> 아, 먹방할 때는 이렇게 숨 돌리지 않고서는 먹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. 와,
아씨, 조이 웃는 얼굴 보고 웃는 곰파님 때문에 찌그러지는 얼굴.
먹방을 보는 사람들은 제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거든요. <laughs> 언제까지 먹는? 그만 먹고 싶어. 아, <coughs> 아, 배불러. 자, 먹은 거는 설거지하러 가볼까?
바닥까지 싹싹 긁어먹어야지.
아, 설거지하는 거 참 싫었는데.
한 번 더 먹어 크크크.
설마 내가 하는 거 아니야? 아하! 내가 해야 돼. <laughs> 손에 물 묻힌다. 백곰파가. <laughs> 아, 먹은 건 바로바로 치우는 게 맞긴 하는 거니까. 아, 뽀득뽀득 잘 씻었다. <laughs> 잠깐만, 여기서 세수가 가능하다고?
이 게임은 그냥 더빙하는 게임인 거죠?
제가 쌩얼이거든요, 지금. <laughs> 그래서 세수하는 거를 보여줄게요. 아프, 아프. <laughs> 아, 개운해. <laughs> 여기가 어디더라? 다른 데도 좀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는 제 침실이에요. <laughs> 어머, 쑥스러워. 자는 모습 잠깐 보여드려요. 잠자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전에 자기 전에 옷을 갈아입고 자야 되잖아요.
너무 계속 웃어서 아바타가 눈을 못 떠요. 크크크크.
그쵸? 어? 짜잔! <laughs> 온수매트 틀어놨나? 아 차가워, 아 차가워, 안 틀어놨네. 아이 근데 어쩔 수 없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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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아우 잘 잤다. 백곰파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요. 이부자리를 정리하고 짜잔 옷 갈아입고.
아침 9시에 수면하는 명분의
여기는 제 샤워실인데 어? 흥얼거리면서 샤워하는 거 좋아해서 한번 <laughs> Holy shit.
Quindero Caro Trumbullta yes
Yes.
Yes
Yes. 아 개운하다. 오! 제가 좋아하는 LP판들이에요. 아 책이에요. <laughs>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요 한번 읽어볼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인데. 아이씨. 자 어디 보자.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려면은 친구에게 빵심부름은 하지 않는다. 아 그렇구나. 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. 오케이. 오늘부터 조심. 속눈썹 연장이나 하러 갈까? 책 그만 읽어야겠다. <laughs> 재미없어. 에이 갖다 놔! 아 여기. 잠깐만 여기 뭐야? 화장실이네? 잠깐만 나 화장실 쓸 수. <laughs> 아! 소리 지르지 마! 아! 일어나! 일어나! <laughs> 시집 다 갔어.
벌써 나왔다.
<laughs> 이거 뭐는 <laughs> 어? 어머. 이 악물고 무시한. <clears throat> 조깅, 조깅, 조깅. 아, 어? <laughs> 만날 수 없는 사람인가 봅니다. 어, 햄버거다. 나 햄버거 먹고 싶었어. 햄버거 먹으러 갈까요? 여기가 문이군. 간판 조심. 간판. <laughs> 내가 그런 거 아님? 가게 앞 바닥에 하얀색으로 뭐 반짝거린다고? 어? 진짜네? 쇼 윈도우 유리에 비친 모습 확인하기? 이게 돼?
Ooh, wow.
아!
쪽팔려! <laughs> 와! 아니 붕어빵이잖아! 아니 이건 진짜 먹어야 해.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? 애교를 듬뿍 담아 인사하기. 저기 아줌마 제가 먼저 왔어요. <laughs> 제가 먼저 했는데. 아저씨 붕어빵 <laughs>
안 사실 거면 비켜주세요.
아, 붕어빵 너무 맛있다.
곰파님 맨날 운동 안 하고 그렇게 먹기만 하니까 살이 찌죠.
뭐?
지금 100kg 넘게 나가시죠?
Yesi! Oh!
Yes.
Vibrasi, vibrasi! Oh!
아저씨 너무 맛있어요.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아저씨 어디 가요? 어? 뭐야, 뭐야, 뭐야. 아저씨 오늘 날씨가 좋죠? 어.
Kondu.
어? 어? 저기, 예, 아. 아, 뭐라는 거지? <laughs>
별 미친 짓 다 하다가 새침하게 귀 뒤로 머리 넘기는 거 개웃기네 크크크크.
이거?
Globscouse Nagabazu.
에이, 헤이. 아, 제가 밥을 다 먹어서 혹시, 뭐야. 왜 그래? 아니, 러닝 동작 알아요, 아저씨? 근데 내가 빡치네? 러닝 동작 하나 보여줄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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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? 아저씨 계속 거기에 있으면은 몸이 찌뿌둥하다니까? 알아듣겠어요? 어? 뭐야? 됐는데? <laughs> 호감도 상승했는데? 어? 뭐야? 아, 잔디 광장. 아, 여기.
와, 백곰파 일상 브이로그.
와우! 꽃이다! 야! 오차. 오. <laughs>
Ah.
역시 식물 구경은 돋보기. <laughs> 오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어.
Vertimati.
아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예. <laughs> 내가 이런 성격이었던가?
Hello.
<laughs> 오, 그랬구나. 할 말이 없는데 이제 일어나도 되지 않을까? 지금 일어나면은 좀 그런가? 그러면 내가 일어날까 먼저? <laughs> 일어나죠. 개인 행동? 패션 감각 과시하기?
Sylvan.
아이씨. 집에 나가지. 집 밖으로 나오지 말자. <laughs> 어? 편의점은 뭐 참지. 편의점 싹 들어가서 <laughs> 시리얼이 떨어졌으니까 프레즐? 프레즐 하나 갖고 오고 <laughs> 프링글스로 하자. 오케이. 와! 책상에서 먹어야지 맛있지. <laughs> 계산할 거예요. 계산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점장님, 저 무서워요.
<laughs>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어! 제가 여기 매출 좀 올려드릴게요. 인형 뽑기 제가 잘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? 아!
야,
내가 있으면 뽑았는데! 내가 있으면 뽑았는데! 어이가 없네. 진짜. 돈이 좀 부족했던 게 아닐까? 응? 여기 어디야? 어? 여기 어디야? 응? 응? 갑자기? 갑자기 나 물 줘?
Oh!
아! 아, 내가 키우던 식물이 여기 있었지! 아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랜만이야. <laughs> 숙수가 잘 지내. 엄마 다시 올게. <clears throat> 응? 여기 뭐지? 물장난하기가 있네. 물장난! <laughs> 역시 편의점에서 물장난이지. 집에 가자. 휴. 집이다. 집이다. 청소할 건데 청소가 왜 없어? 여기 있다. 자, 청소하러 가볼까? 오, 내 손에 갑자기 청소기가. <laughs> 집안일 능력이 1레벨 올랐습니다. 여기 어디야? 응? <laughs> 화장실도 청소해야지. 아, 개운해. 아, 맞다. 화장실 청소하던 청소기로 안방 청소도 해야지. 어? 나 어디 가? 나 어디 가? 나 어디 가? 어디 가? 왜 이렇게 바쁘게 가는지? 응? 잔디도 흙먼지가 너무 많아서요. 아, 여기서도 한 번 더.
현실에서는 그 아주머니가 해주시는데.
<laughs> 사람 존나 많네. <laughs> 아씨, 쪽팔려. 씨. 아, 청소기가 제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제가 유튜버거든요. <laughs> 자, <laughs> 이번에 산 청소기 후기 남겨보겠습니다. 자, 흡입력이, 자, 야, 잔디는 빨아들이지 않고 흙먼지만 제대로 빨아들이고 있어요. 와우! 낮잠 자기? 오케이, 낮잠 잘까? <laughs> 하하씨. 역시 소파에 누워가지고 자는 게 제일 꿀잠. 나 너무 힘들었어. 바깥은 정말 위험해.
잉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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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잉.